이번 주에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라, 일어나서 데살로니가의 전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는 데살로니카 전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산자와 죽은 자를 위해 돌아가셨고 다시 일어나셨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하나님의 신의 몸체의 일원이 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이름으로 지도하고 서브하고 서비스할 수 없습니다. 또한 강대상 앞에 서 있을 수 없는 것이고 그 몸체를 말하자면 행동하는 하나님의 여호와의 신이 이 땅에 드러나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에게 세상에서 그렇게 서비스하고 봉사하고 서브한다는 것보다도 더 바람직하게 보이는 것이 있다면 당신은 그 태도를 바꿔야 될 거고 또 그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당신은 아무런 가치도 없고 서비스할 가치가 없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더 중요하지는 않은 중요한 것입니다. 이에 대한 우리의 태도가 밖에 있는 환경이 어떤 것에 의해 조건 지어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많은 밖에 있는 모든 쓰레기 더미를 가치 있게 바라보고 가치 있게 모으고 또 그 쓰레기를 많이 모은 사람이 부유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는가? 아닙니다. 만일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예외 없이 그러한 것들은 조건이나 상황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조건 지어진다면 우리는 그러한 상황에 유리해 활용할 수 있는 것이 어렵고 힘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본적인 것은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는 진리의 기본이 있기 때문입니다. 즉 주님이 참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모든 일이 함께 작용하고 온전함을 이룬다라는 것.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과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는 것을 온전하게 믿고 우리는 당신의 주님을 사랑하면서 당신의 주님과 하나이고 당신의 주님을 섬기고 있다면 당신은 하나님 거하는 것, 이 땅에 하나님의 삼위일체가 이 땅에서 행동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것이요. 삼위일체, 우리가 주장하고 있는 것, 사랑과 진리와 생명이 이 땅에 드러나는 것, 성부, 성자, 성령이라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차원이 이 땅에 함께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 고요하고 마음이 순수하고 서로 나누고 살고 작용하기에 수천 년 동안 나는 누구인가, 너는 you, 너는 누구인가라는 걸 물음을 통해서 많이 이야기하지만 당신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땅에 행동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너는 아주 착하고 행복한 사람입니다. 너는 그냥 편하게 쉬어라. 열병 뒤에 허약해집니다. 그러나 내가 지속적으로 응답함으로써 곧 힘이 살아나는 것을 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에 평온감과 평화가 있고 사랑이 있는 것, 이 열병 속에서도 우리가 함께 거룩하게 기도하면서 사랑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는 것입니다. 그것만 우리의 참다운 통치 안에서의 아름다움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땅에 드러나도록 하는 것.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 내가 네게 말씀한 것 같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서 우리가 깊이 인식할 수 있도록 함께 합시다. 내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데리고 있는 것. 그리고 지속적으로 움직임에 담대하게 응답함으로써 곧 힘이 되살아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곧 담대해지고 건강해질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 앞에서 완벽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존재할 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너를 그리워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훌륭하게 돌봐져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너를 잘 돌보았으며 잘 양육과 보호하며 보살펴왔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잘 알고 있고, 그러나 너는 아직 그들을 볼 수 없습니다. 아직은 방문객이 너무 너를 피곤하게 할 것입니다. 지금은 그냥 고요하게 쉬면서 평화롭게 휴식하며 호흡하며 쉽시다. 너는 단잠을 잤고 지금은 한결 나아졌습니다. 나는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더 말해주겠습니다. 더 말해. 온전히 소유욕이라는 열병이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열병 상태에 지나감에 따라 진짜 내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는 무서운 꿈을 꾸었으나 그것은 모두 지나갔습니다. 너의 사랑하는 여, 사랑에 응답하고 있으며 완전한 평화가 너를 채웁니다. 너는 이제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너 자신의 내적 평화와 실체가 어느 정도 창조자의 자세에서 알게 될 것이며 내가 해야 할 일 모두는 자신의 실체를 주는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너는 자신의 쓰레기를 모두 버렸으며 그 쓰레기는 그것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너는 나다움 아임의 실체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깊이 인식하기 바라며 우리가 다시 한번 여호수아 일 장 구 절의 말씀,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어디 가든 내 여호와 너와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 그것과 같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사 절의 말씀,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러 오시리라는, 그래서 죽은 자와 산 자를 돌아가셨고 다시 일어나셨습니다라는 몸체의 하나님의 주님의 참으로 사랑하는 자 함께 일어나 깨어나라. 어여쁜 이여 함께 일어나 깨어나라. 말씀과 함께 깊이 인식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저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온갖 종류의 혼란과 갈등과 함께 전쟁과 재난이 간직게 하시고 우리는 스스로 책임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의 사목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가슴을 이해하기 위하여 주님을 참으로 사랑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모든 일을 함께 작용하며 온전함을 이루게 하시고 당신의 주님을 사랑하며 당신은 주님과 하나이고 당신이 주님을 섬기고 있다면 당신의 신이 이 땅에서 행동하시는 하도록 하는 하나님의 신의 통치가 이 땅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땅에 이루어지는 하늘나라가 임하게 하시고 전쟁 있는 곳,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모두가 담대하고 함께 곧 두려워 떨지 않게 하시고 모두가 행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예수님과 함께 일어나 깨어났도다. 그렇게 되었도다.